September we met, I could tell by your smile. You hadn't been with a good girl like me in a while. Yeah, you were impressed, couldn't leave me alone. Text me every time that you pick up the phone.
창문 페인트 칠할 겁니다. 창문에 페인트 묻지 말라고 이 커버링 테이프를 이용해서 전부 비닐을 이렇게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이쪽도 주변에 이런 샤시에 페인트 묻지 말라고 비닐 커버링을 이렇게 보양을 했습니다. 이쪽 방에도 창문이 있어서 똑같이 유리에 페인트 묻지 않게끔 커버링 테이프를 이용해서 비닐 보양을 하였습니다. 기존의 현관문, 방화문 입구입니다. 이곳에는 짙은 회색으로 페인트를 칠할 겁니다. 방화문 칠할 때 쓴 페인트입니다. 짙은 회색. 도구는 부러진 붓, 부러진 화살이 아닙니다. 이거는 부러진 붓. 그 다음에 리필러라, 유성용, 그 다음에 페인트. 이렇게 갖다가 어디다 발랐냐? 현관문에 예쁘게 바른 거죠. 네, 현관문을 다 칠한 겁니다. 센서 등 켜져라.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네, 기존에 이제 문양이 있던 것들은 싹 없어지고 칠은 깨끗하게 완벽하게 잘 됐습니다. 이런 칠들은 집에서도 흔히 할 수 있는 칠이죠. 예, 누구나 칠을 할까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